오십오 퍼센트예요.
음.
육십이 된 지지율이 오십오 퍼센트.
음.
그러니까 갤럽 같은 경우에는 아시다시피 전화 면접이기 때문에 하락폭이 그동안 크지 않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 퍼센트의 하락이면 요즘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로 생각하냐면 비명소리가 들려.
어. 굉장히 큰 거. 어.
아! 근데 비명소리가 한 번 덜 들려.
음.
아! 아! 왜? 이게 과연 회복이 될까? 조희대 대법원장 이 건이 계속 살아있잖아요.
음.
추 위원장 통제불능, 지금 정 대표 통제불능, 김어준 통제불능, 다 통제불능이에요.
먼저 여당과 대통령의 지지율이 동반 하락했습니다. 일단 대통령은 뭐 일 퍼센트 정도밖에 안 빠지긴 했지만 하락세라는 게 중요한 부분 같고요.
음. 그렇죠. 지금 사실은 이게 조사된 시점이 지난주 대통령의 유엔 총회 외교일 때예요.
예. 음.
근데 그런 순방을 갔다 오면 보통 지지율이 한 적어도 삼에서 한 오 퍼센트까지 올라간단 말이에요.
아, 그러네요. 순방 다녀오면 순방이 있잖아요. 순, 예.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왜 순방 가면은 순빵한다 그래요.
어, 예, 순방 보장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지지율 올라간다고 이야기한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빵 터진 게 아니라 빵 가라앉아 버렸잖아요.
네. 아, 물론 일 퍼센트니까 오차 범위이긴 합니다만은.
아니, 물론 뭐 일 퍼센트인데 이 점을 제가 이야기하려는 건 삼 주 연속 하락이에요.
예. 아.
연속 하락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지지율이 올라가도 뭐 할 텐데 내려오는 이유가 뭐냐고 보자는 거죠. 그럼 제가 항상 따질 때 기업은 이에스지, 그 다음에 가정은 엠에스지, 그 다음에 대통령의 국정수행은 뭐라고 했어요?
음.
이에스씨. 그렇죠. 우리 신세대도 지금 웃으시는데 뭐 가당찮다는 거죠. 그죠? <laughs> 이에스씨가 뭐냐면 지금 대통령의 국정수행은 E, 그 E가 뭐라 그랬어요? E.
아니, 그냥 말씀해 주세요.
Economy.
<laughs> 네.
그렇잖아요. 경제가 중요한데 지금 뭐, 뭐 십만 원 민생 소비 쿠폰 준다고 해서 그게 지금 우리 경제가 살아나는 건가요?
네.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이른바 이준석 대표도 그 얘기를 했잖아요. 쿠주성. 안 된다 이거 가지고. 그러니까 정작 돈을 쏟아부어야 될 때 돈을 쏟아붓지 않다 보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지금 망가지는 거죠. 지금 뭐냐? 아니 이번에 국가정보자원관리원의 그 배터리도 내구연한이 지났다는 거예요.
거기에 돈 쓰지.
그러니까 내 말이 그 얘기하는 거예요.
음.
그 이 십만 원 줄 돈 같았으면 그거 다 교체하고 그것만 해도 얼마나 안정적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쌓이는 거죠. 첫 번째 경제, 그 다음에 시큐리티인데 미국을 갔는데 트럼프 대통령하고는 뭐 말 한마디도 못하고 스콧 베센트랑 이야기를 했는데 스콧 베센트는 지금 이 트럼프 행정부에서 별다른 영향력을 줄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재무장관이랑 얘기해봤자 뭐 사실은 네, 상무장관이랑 해야죠.
그러니까요. 오히려 러트닉이 더 목소리를 내잖아요.
음.
아니 정작 국토안보부 장관하고는 만나지도 못해서 국토안보부 장관을 만나야죠. 그러면 비자 문제 어떻게 할 겁니까? 우리 국민들을 그렇게 조지아주에서 체포할 일입니까? 그건 아예 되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S, security가 무너지는 거죠. 가장 중요한 건 C입니다. 그러니까 지지율이 일 퍼센트 내려왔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지금 임기가 지금 시작한 지 만 사 개월도 아직 안 됐죠?
C.
그렇잖아요. 사 개월도 안 됐는데 대통령의 지지율이 오십이 퍼센트라는 거는 득표율이 얼마예요? 사십구 점 사이 퍼센트잖아요. 그런데 별 차이가 없어요.
음.
그러니까 대통령은 전혀 외연을 넓히지 못했다. C는 커뮤니케이션의 문제예요.
외연을 넓히지 못했다.
외연이 넓혀지지 않았잖아요. 중도 보수라고 이야기했는데 중도 보수가 아니라 지금 오히려 오십이 퍼센트에 갇혀 있잖아요.
예.
이 이야기는 뭐냐면 대통령은 여전히 진영에 갇혀 있는데 이 진영도 용산 대통령 진영에만 갇혀 있는 거지 지금 통제불능이에요. 왜? 충청도 대통령, 여의도 대통령은 통제불능이잖아요. 그게 커뮤니케이션에 작동되기 때문에 지금 지지율이 삼 주 연속 하락.
여기 지금 리얼미터에서도 얘기한 바에 따르면은 트럼프 대통령의 강도 높은 관세 압박, 선불 발언 등 한미 관세 협상 난항에 대한 시장 불안, 그리고 부정적 경제 외교 이슈가 연이어 보도되면서 지지율이 떨어지는 양상을 보였다라고 분석했는데 사실 음, 네.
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어려운 설명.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중요한 건 이에스씨예요.
이게 있어요.
이에스씨가 동반 하락을 했다. 왜 이걸 말씀드리냐면 지금 갤럽 조사는 오십오 퍼센트예요.
음.
육십이 된 지지율이 오십오로.
음.
그러니까 갤럽 같은 경우에는 아시다시피 전화 면접이기 때문에 하락폭이 그동안 크지 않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 퍼센트의 하락이면 요즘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로 생각하냐면 비명소리가 들려.
어. 되게 큰 거예요. 음.
아! 근데 비명소리가 한 번 덜 들려.
음.
아! 아! 왜? 이게 과연 회복이 될까? 왜 그러냐면 지금 조희대 대법원장 이 건이 계속 살아있잖아요.
음.
내일 뭡니까? 지금 추 위원장 통제불능, 대통령이 보기에 지금 정 대표 통제불능, 김어준 통제불능, 다 통제불능이에요.
청문회요. 지금 힘이 제일 셀 텐데 왜 통제를 안 하시죠?
통제할 힘이 없는 거예요.
그 진짜 대통령이 가장 힘이 센 사 개월에?
아니, 아니 여러분들 이게 지금 뭐가 중요하냐면 지금 대통령이 적어도 우상호 정무수석을 통해서 논의했거나 논의할 계획이 없다 그러면은 잠잠해져야 되잖아요.
어, 어, 어.
통제 가능하지 않다니까.
지금 일단 왜 그러냐면 이재명 대통령은 스스로 대통령이 됐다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그게 아니야. 정청래 대표는 김어준은 우리가 만든 거야. 뭔 소리야 지금. 그러니까 지금 지분이 달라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는 용산이 뭐 칠십 퍼센트 되는 줄 알죠, 지분이. 그게 아니야. 용산 이십 퍼센트야.
음.
여의도가 지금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는 누구예요? 충정로.
사실 대통령의 성공이 우리 대한민국의 성공이잖아요.
중요해요.
그래서 당연히 대통령의 성공을 국민들이라면, 정상적인 국민이라면 모두 바랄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이재명 대통령의 상황을 보면 말 그대로 내우외환이라는 단어가 떠올라요. 지금 왜 사실 이재명 대통령의 지지율이 떨어진 건 이재명 대통령만의 잘못은 아닐 수 있잖아요.
음.
관세 문제는 미국이 뭐, 뭐 이렇게까지 예측 불가능한 관세를 요구하는데 어떡하겠습니까? 많은 그러면은 안쪽에서라도 도와줘야 되는데 민주당 지지율도 떨어지고 있는데 그 이유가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조희대 대법원장 청문회 추진, 탄핵 시사, 검찰청 폐지, 정부조직법 개편 등이 비판적 여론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하락세를 보이고 있다는 거예요. 정말 내우외환이네요.
아니 제가 하나만 이야기를 할게요. 지금 정청래 대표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조희대 대법원장 대해서 이러지 말라 저러지 말라 운운하니까 대법원장이 뭐라고, 조희대가 뭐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지금 뭡니까? 대통령실의 총무비서관인 김현지를 불러낸다 그러니까 아, 불러내면 안 된다. 제가 말씀드려볼게요. 김현지가 뭐라고? 조희대 대법원장하고 김현지가 동급인가요? 아니, 조희대 대법원장에 대해서는 뭐라고, 지가 뭐라고, 곧 사퇴될 텐데, 사퇴해야 될 텐데, 곧 탄핵당할 텐데. 근데 김현지에 대해서는 총력으로 사수를 하잖아요. 자, 그러면 한번 제가 말을 던져볼게요. 김현지가 뭐라고? 김현지 조희대 대법원장이 같아요?
이쪽 주장은 이거잖아요. 총무비서관 살림살이 물으라는 거 아니잖아. 너네 정쟁 대상으로 삼으라는 거잖아. 살림살이 비서실장이 다 답할 수 있어.
그 이야기는 답, 답을 하고 싶지가 않아요.
<laughs> 답을 할 가치가 없는 아, 거였다라는 말씀이시고요.